힐링 오아시스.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반석이십니다. 믿음의 집은 매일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믿음의 벽돌을 찍어 하나하나 쌓아가야 견고합니다. 삶에 어려움이 있다면 믿음의 벽돌을 하나하나 잘 쌓고 있는지 확인하는 시기입니다. 누구에게나 믿음의 집을 짓는 수고와 어려움은 있습니다. 하지만 집을 짓는 수고와 어려움을 기꺼이 받아들이면 영적 근육이 발달되므로 집을 빨리 지을 수 있겠지요. 삶이 항상 편안하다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기 어렵습니다. 기적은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개입으로 나타나는 것이므로 기적을 체험하면 할수록 믿음이 성장합니다. 힘든 상황을 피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시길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그러면 믿음의 벽돌로 견고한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견고한 믿음의 집은 적이 들어올 수 없는 안전한 곳입니다. 매일 아침 주님의 음성으로 믿음의 벽돌을 만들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나의 반석이 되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먹고 그 말씀으로 영적인 벽돌을 만듭니다. 아멘.